아, 돈 그만 쓰고 싶다 진짜. 이러면 딱 이십일 트가 나올 것이야. 그러진 않아요. 뭐 안 나오면 없는 대로 하면 되지. 뭐 쏘냐.
잠깐만.
아, 몇 트 몇 트 할까? 칠칠칠로 가자. 칠칠칠. 칠칠칠.
차라리 내가
계산 좀 해보자 형들. 이십 트에 오천 개잖아. 이러면 십육 트.
접은 거지?
천이백오십 개. 이백오십 곱하기 이십일.
응.
딱 맞다. 아, 저 그냥 조용히 할게요.
그 그걸로 클릭해주면서 알아서 이걸 적응해야 돼.
이게 잠깐만. 보상 받으면은 구만 개잖아.
우리가 따로
이십일억 필요한 거지. 보상 받으면 딱 만 개에서 이십일 트 되는 건가?
내가 봤을 때 형 진짜 촉 좋거든?
응.
너는 무조건 대박나.
아, 형, 나 칠칠칠 하려고.
농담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너 더 잘 나올 것 같은데. 내가 봤을 때 삼 점법 해도 돼. 너 진짜 존나 잘 나올 것 같아.
아, 그건 아니야. 이거 오 퍼센트야, 형.
아니야, 넌 달라.
아, 아니, 아니, 그러지 마.
아니, 처음 삼 트만 믿어봐.
나, 나 이 게임 영스 다 천장으로 뽑았어.
그러니까 한번 처음 삼 트만 해봐. 첫 번째 뜬다니까. 그 뒤는 알아서 해.
잠깐만.
처음 삼 트만 해봐. 처음 삼 트에 떠.
아니, 개수가 안 맞을 것 같은데?
이 갑자기 막 존나 느낌 올 때 있거든?
처음 삼 트 하라고? 형,
첫 삼 트고 뒤에는 알아서 해. 병수 형, 동일이 잘 떠야 돼. 돈 많이 썼어.
형 존나 웃긴 게 형이랑 성태형 다음으로 내가 제일 많이 썼어. 삼 트 먼저 갈게.
가보자.
제발. 잘 나와라. 이게 뭐라고 떨리냐. 갈게요.
대성공.
쓰리, 투, 원.
제발.
내가
오! 씨!
야, 동일아! 동일아, 너 내가 얘기했지? 내가 얘기했다고.
야, 수삼이 형, 촉 뒤진다?
맞아, 아니야?
야, 씨.
어? 이게 진짜 느, 느낌 맞다니까.
<laughs>
야, 너 칠 트 써봐. 돈 얼마나 아끼냐.
야, 씨. 수삼이 형 때문에 돈 존나 아꼈어요, 지금.
자, 봐봐. 뒤에 거를 칠 트.
요거 바로 갈게요.
이걸 칠 트.
갑니다.
축하한다.
쓰리, 투, 원. 제발!
끝. 제발.
아, 씨.
괜찮아, 괜찮아. 너 십 대 사람들은 존나 잘 그래, 존나 잘 떴어.
괜찮아, 괜찮아. 형, 어차피 이거 max, max로 갈까?
느낌 오는 대로 해, 지금부터는. 두, 이번에는 모르겠어.
열한 번 가능해. 오트로 가라고? 아니 근데 형들 어차피 이거 뭐 남겨봐야 뭐에 맞잖아. 그냥, 그냥 할 거면 한 번에 가는 게 낫지 않아요? 어차피 좆됐어.
그렇죠, 한 번에 계속 하면.
수삼형이랑 나랑 좆됐거든요 지금. 갈게요.
병수 아가리 벌려라, 병수야!
들어간다!
네?
끝!
떴어! 나이스! 게이드, 게이드.
됐어 됐어. 뽑았으면 됐어. 아 이걸 근데 토트해주네. 기분 좀 더럽긴 하지만 감사합니다.
나이스.
아, 대성공이네. 아 하나 더 떴으면 하나 딱 주면 되는데. 그럼 내가 이거를 현도를 좀 사가지고 이틀을 한번 해볼까? 아니 미루형을 줘도 되고 도사형을 줘도 되잖아.
내일 월드 가잖아.
기분 좋게 뭐 나왔으니까 어쨌든 한 번 더 해볼게요. 뽑으면 제가 도사형 줄게요. 아 나온 게 어디야 형들. 그래도 이십 회에서 두 개 뽑았잖아. 아 진짜 그것도 뒤졌다 진짜. 진짜 사토형은 뒤졌습니다. 내가 왜 직업 바꾼 줄 알아? 사토형 때문에 바꾼 거야. 나처럼은 그 못 잡거든. 아 진짜 여기서 나오면 진짜 도사형 돈 존나 아끼는데. 도사형 부주 이거 도사형한테 전달해라. 도사형 때문에 지금 돈 쓰는 거다. 아 제발 나와라. 이거 나오면 진짜 도사형 부담 많이 줄거든. 가자. 아 제발.
이십이 트.
제발.
아, 아, 아쉽다, 아쉬워.
아.
아, 아까 열 번, 한 번에 할 때 첫 번째 대성공 떠가지고 형태형이랑 똑같네. 뒤에서 나올 줄 알았어, 하나라도. 나왔으니까 만족할게.
그래요.
자, 이러면은 스킬 세팅을 이거 어떻게 쓰는 거예요? 버프구나. 이거를 키고서 딜을 넣는 거네. 이게 내일 스킬 바뀌는 거 아닌가? 이거 넣고 이거 넣으면 뒤지겠다. 잠깐만요, 형들. 세팅하고 한번 시험해볼게요. 그러면 버프 두 개 킨 다음에 스펙터 넣고 마방을 깎아. 상저 깎고 마방 깎고 사신 따다닥. 아, 쿨콤 한번 때려볼게. 아니, 딱 이거 버프 두 개만 킨 다음에, 아, 근데 연합이라 마방 깎은 어차피 안 들어가니까 그냥 할게요. 상저는 안 깎이니까. 준비되면 얘기해줘.
야, 이거 탕으로.
피참, 피참에 할게. 어이씨, 왜 쿨 타임. 어? 가만있어, 가만있어. 별로 안 닿는데?
야.
왜 이렇게 약해?
동이야 이거 엄청 단단하구나.
어, 근데 왜 이렇게 약해?
아니, 아니, 야, 존나 아픈 거야.
수삼형이라서 이게 피가 안 나는 건가? 아, 도트가 안 들어가서, 사신 도트가 안 들어갔대.
어, 아니, 아니, 아파. 존나 아픈데? 야, 야, 그만, 그만, 그만. 존나 아파.
뭐야, 아프네.
아, 근데 만족해요. 이게 솔직히 수삼형 캐릭은 어떻게 안 돼. 이게 맞고, 제일 센 캐릭이라 저는 일단 사또형만 조지면 되거든요.
오, 존나 세네, 너.